안녕하세요. 제나리 변호사예요. 이전에도 모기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번에는 기본적인 모기지 상식인데도 이전에 알아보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해요. 여러분이 집을 구매할 때 구입 가격의 일부만 지불하고 주택 구입의 나머지 비용을 충당하려면 대출 기관의 도움이 필요해요. 주택 구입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대출 기관으로부터 받는 대출을 모기지라고 하고, 모기지는 여러분과 대출 기관 사이의 법적 계약을 의미해요. 이는 대출 세부 사항을 명시하며 여러분의 주택이나 콘도와 같은 부동산을 대출기관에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기관에서 받는 대출금을 의미해요. 담보대출을 통해 대출기관은 여러분의 재산을 가져갈 법적 권리를 가지므로 여러분이 모기지 조건을 맞추어야 하고 제때에 돈을 지불하며 소유주택에서 세금이나 밀린 돈이 없도록 잘 관리하셔야 해요. 대출기관으로부터 모기지를 계약할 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모기지 유형과 모기지 이자율을 선택해야 해요. 모기지 유형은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어요. 첫 번째, 고정금리. 고정이자율은 전체 모기지 기간 동안 동일하게 유지되고 일반적으로 변동금리보다 높아요. 그러나 요즘처럼 고금리로 이자가 내려갈 조짐이 보일 때에는 오히려 고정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낮게 책정되기도 하지요. 물론 고정이자율을 사용하면 지불 금액은 전체 기간 동안 동일하게 유지돼요. 두 번째, 변동금리. 변동금리는 해당 기간 동안 증감할 수 있는 모기지 이자율이에요. 변동이자율을 이용하면서 계약 기간 동안 납입 금액은 이자 금액과 principal을 조정하여 동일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대출 기관에서는 이를 변동 이자율이 적용되는 고정 지불이라고 일컬어요. 또한 변동금리로 조정 가능한 지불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조정 가능한 지불 방식을 사용하면 요율이 변경될 시 지불 금액도 변경돼요. 세 번째, 혼합 또는 조합 이자율. 고정금리와 변동금리가 모두 있어요. 모기지의 일부에는 고정이자율이 있고 다른 일부에는 변동이자율이 있어요. 고정 부분은 이자율이 상승할 경우 부분적인 보호를 제공하는데 변동 부분은 금리가 하락할 경우 부분적인 혜택을 제공해요. 참고로 하이브리드 모기지는 다른 대출 기관으로 이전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모기지 대출 기관은 계약을 파기할 때 벌금을 부과해요. 보통 세 달간의 이자를 prepayment penalty로 모기지 상환 시 지불해야 해요. 즉, 집을 팔면 대출 기관에 벌금으로 수천 달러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어요. 집 세일 이외로도 refinance로 모기지를 조기에 상환하는 경우에도 벌금을 지불할 수 있어요. 전액을 지불할 때까지 주택을 소유할 계획이 아니라면 모기지에 대한 유연성이 필요할 수 있어요. 모기지 유연성과 관련된 옵션에는 다음과 같은 모기지가 포함돼요. 첫 번째, 개방형 이자율은 일반적으로 비슷한 기간의 폐쇄형 모기지보다 높아요. 모기지에 추가 돈을 투자할 계획이라면 더 많은 유연성을 얻을 수 있어요. 폐쇄형 모기지율은 일반적으로 비슷한 기간의 개방형 모기지보다 낮아요. 폐쇄 기간 모기지는 일반적으로 매년 모기지에 투입할 수 있는 추가 금액을 제한해요. 대출 기관에서는 이를 선불 특권이라고 부르며 이는 모기지 계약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모든 폐쇄형 모기지가 선불 특권을 허용하는 것은 아니고 대출 기관마다 달라요. 모기지에 관련해서 꼭 필요한 기본 상식이니 여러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까지 제나리 변호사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